안녕하세요, 진석입니다. 메이플 돈버는법 유잠 30% 리커버리 실드 활용. 이거 유잠 30% 리커버리 실드 활용하는 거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이걸 오늘 알려드리긴 할 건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 장사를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 왜냐면은 이 30% 확률이라는 게 이게 그렇게 높은 확률이 아니거든요. 이게 알고 보면은. 그래갖고 일단 알려는 드릴 건데, 일단 메린이 분들일수록 절대 이거를 하지는 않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일단 마일리지가 적어도 한 몇만 이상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그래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캐시 샵에 가시면은 이 리커버리 실드 3900캐시짜리를 전액 마일리지로 살 수 있거든요. 그래갖고 유니크 잠재능력 부여주문서 30%짜리가 이게 말 그대로 30%다 보니까 확률이 낮아가지고 그 주문서를 보호하면서 발릴 때까지 계속 이걸 써가지고 활용을 하는 건데, 일단 경매장에 가시면은 지금 일단 유니크 잠재능력 주문서가 한 2억 정도 시세를 가지고 있죠. 그래갖고 이거를 발라서 유니크를 띄우면은 좀 돈이 될 만한 것들을 알려드리면은, 일단 서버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비교를 많이 해봐야 돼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이런 실버 블라썸 링을 한 몇십만 원에 사가지고 유니크만 띄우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지금 한 3억까지 가죠. 이게 원래 유잠 시즌이 아니면 한 5억, 6억 이상에도 팔리는데 지금 유잠 시즌이라고 가격이 굉장히 내려갔죠. 이런 데다가는 바르면 안 되고, 미카엘라 안경 같은 경우도 저 한 일주 전만 해도 한 이거 5억에 팔았었고, 옛날에 유잠 시즌 아닐 때 한 10억씩에도 파는데 이만큼 시세가 낮아졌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런 거는 핫하니까 절대 하면 안 되고, 특히 미카엘라 같은 데 하면 안 돼요. 이건 지금 카르마 유잠 써가지고 구할 수도 있는 거라 가지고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좀 할만한 데가 마이스터링 노작이 지금 한 4억 7천 정도 하는데, 여기에다가 유니크를 띄우기만 해도 지금 이렇게 8억 4천 이렇게 한 4억 이상 가격이 올라가죠. 마이스터링 같은 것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마이스터링이 아니라 임모탈링 있어요. 가디언이랑 버서커.
파란색, 빨간색 이모탈링 있는데 이게 노작이 한 7억 정도 지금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걸 유니크만 띄우게 되더라도 바로 가격이 막 13억 그렇게 뛰죠. 근데 이게 노작이 아까 7억이었는데 이거를 직접 만들게 되면은 아무래도 돈이 훨씬 덜 들거든요, 이게. 그래갖고 연금술 명장분들은, 아, 연금이란 장신구 명장분들은 이거 직접 만드실 수 있으신 분들은 태초의 정수 2개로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 직접 만들어갖고 유니크 띄우게 되면은 이렇게 좀 비싸게 팔 수 있기도 한데, 이게 생각보다 순환은 좋지 않아갖고 별로 추천은 안 드리고, 어쨌든 이런 것도 팔게 되면은 돈을 많이 벌기도 해요. 그리고 이게 아니면은 장신구 벨트 한 다음에 타일런트 벨트 한 5강 이상 된 거 있어요. 보통 한 5강 이상 된 게 이렇게 한 15억, 최저가 지금 한 15억에 나와 있죠. 근데 이런 거에다 유니크를 띄어서 팔게 되면은 이게 바로 지금 가격이 27억 막 그렇게까지 올라가죠. 그래갖고 이런 탈벨에다가 이거 유니크 잠재를 좀 발라갖고 좀 파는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아이템 가격이 비쌀수록 점점 더 비싸져요. 그러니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 보조무기 있잖아요. 보조무기에다 보통 유니크를 띄어서 팔게 되면은 요즘 같은 시즌엔 이렇게, 요즘 같은 때는 아무래도 카인이 대세다 보니까 이렇게 카인 보조무기에다 발라서 띄우게 되면 벌써 5억부터 시작을 하죠. 이런 카인 보조무기에다가 바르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은 돔이라든지 메커라든지 아니면 내가 낀 무기 같은 것들 그런 거에다가 좀 옵션 좋은 거 그런 거 유니크 띄울 일 있으면 발라갖고 잘라서 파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결론은 제가 일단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이거는 초보일수록 절대 하시면 안 되고, 30% 확률이라는 게 높은 확률도 아니고, 만약 이렇게 몇만 마일리지씩 써가지고 한 장을 발랐다 그래도 사실 마일리지로 돈 버는 방법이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굳이 이렇게 리스크를 져가면서 이렇게 유잠 30%랑 리커버리 실드를 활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좀 돈 버실 분들은 이렇게 어쨌든 이걸로 한번 도박인 것 같으니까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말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그래갖고 어쨌든 좀 큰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스크를 지더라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